반갑습니다. 대한항공 13년 비행을 했고요. 그다음에 높은 직급은 아니었어요. AP로 있어서 부사무장 직급을 했고 만 시간 그래도 비행을 한 여자 면접의 여왕 최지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뭐 많은 시간을 좀 저한테 할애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다음에 페이스북이나 뭐 이렇게 인스타그램 좀 많이 보시죠. 그래서 많이 올렸는데 반응이 <laughs> 뜨거워서 이번에도 한 번 더 하자 해가지고 사실 할까 말까 많이 망설였는데 어제도 탈락의 아픔을 좀 많이 느꼈던 친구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아마 오늘 마지막 하고 한 번 더 합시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제가 힘들어서 아마 안 할 거예요. 다음 주부터는 또 저도 4월 개강을 시작하고 제 반 시작해야 되고 기본반을 시작해야 되고 또 이제 수업도 해야 되고 자기소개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시지만 1대1로 저한테 문자를 보는 것 같지만 사실 하루에도 100통이 넘는 문자와 지금도 이제 기본반 뭐 이렇게 수업 문의 나오잖아요. 사실 웃고 뜰 새가 없어요. 웃고는 있지만 <laughs> 머리는 굉장히 막 스피드로 나가고 있어서 제가 오늘도 어떻게 그러니까 겁나죠. 저 만 시간이라는 시간을 정말 비행기에서 있었는데 그 시간을 하면서 경험담을 들려주기에는 조금 너무나 짧은 시간이지만 자기소개서를 쓸 때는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얘기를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. 좀 페이스북에서 많이 저를 오랫동안 보셨나요? <laughs> 한 1년 이상 본 사람, 저를. 1년 이상 그래도 꾸준하게, 아, 그런가요? 한 6개월, 이제 6개월 됐습니다. 아, 그렇군요. 한 3개월 미만. 3개월 미만. 그래도 한 6개월 정도 좀 일어나 봅시다. 그리고 아시다시피 아시아나항공은 조금 까다롭기로 소문났잖아요. 그리고 한번 허탈의 경험도 있었을 친구들은 아시아나 서류가 참 더럽고 치사해도 써야 돼요. <laughs> 그리고 글자 수 맞춰야 돼요. 그쵸? 800자는 맞추셔야 되는데 750자 이상은 좀 맞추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그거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쓰느냐 참 머리가 아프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도 저번이랑 맞춰서 국내선 자기소개서, 국내선 아시아나항공 자기소개에 맞춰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. 매번 똑같은 이야기는 저도 하기 싫어요. 그래서 조금 국내선에 맞춰서 저번에도 했고 요번에도 좀 할 것이고, 그리고 요번에도 좀 제가 친구들이랑 만나서 1대1로 지금 자기소개서 수정을 원하는 친구가 있어서 했는데 참 저도 난감하더라고요. 영어만 잘하셔요. <laughs> 영어는 잘하셔야 돼요. 승무원이니까. 여러분 지정직이 물론 지정직도 이제 영어 잘하셔야 돼요. 1000명 뽑는데, 아니 한 명 뽑는데 1000명이 오잖아요. 지정직도. 거기서 뚝깍뚝깍 자꾸 합격하니까 난 좋긴 한데 오늘도 지금 합격했다고 뭐 어디 취직했다고 계속 연락은 와요. 우리 애들 참 취직은 잘해, 정규직으로. 그래서 고맙다. 밥이나 사라, 밥도 안 사고 그러지.
근데 아무튼 얘기하는데 저를 한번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. 맨날 페이스북에서 하고 우아하게 있는 것 같지만 저 놀 만큼 노는 여자예요. 재밌게 노는 여자예요. 그런데 보험 경영학과라는 걸 저는 갔어요. 전 인하공대 뭐 이런 그런 건 아니에요. 보험 경영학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 지금 보험이 굉장히 뭐 많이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사실 미국에서는 가장 유망한 직종이 보험 계리사였답니다. 지금도 사실상 제일 유망한 직종이 보험 계리사예요. 연봉이 최고봉이에요. 최고봉. 연봉이 최고봉. 그러니까 뭐 우리가 말하는 회계사 뭐 이런 거 많이 생각해 보죠. 변호사, 변리사 그 이상이랍니다. 그 고등학교 때 제가 92학번이거든요. 92년생. 아니요? 92년생? 난 92학번이야. 92년이 아니고 92학번. 그런데 92학번인데 내가 그 보험경영학과를 한 번도 내가 들어본 적도 없었던 과예요. 근데 고3, 고등학교 고3이 되면서 야, 내 인생에는 그래도 좀 뭔가를 좀 좋은 어떤 거를 배우고 싶지 않냐? 좀 유명하고 돈도 좀 많이 벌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막 뒤지기도 하고 EBS에서 나왔어요. EBS에서. 보험경영학과는 막 이제 선진국으로 가면서 보험이 항상 필요하기 때문에. 근데 지금 보험 필요 안 필요해요? 필요하긴 해요. 근데 그거를 숫자적으로 어떻게 계산을 해서 고객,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학문이며 이걸 하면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연봉 최고봉을 할 수 있습니다. 라고 해서 훅 속은 거예요. 나도 그렇게 될 줄. 알았지요? 알았지요? 1학년 들어가자마자 회계 원리부터 하는데 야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얘기해 줄까요? 중간고사 때 안 들어갔어요. <laughs> 아무것도 모르겠어요. 이해가 안 돼요. <laughs> 쓸 줄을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저는 되게 양심적이라서 모르는 건 모르는 거예요. 무서웠어요. 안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이게 그 다음에 미래가 생각이 나잖아요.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. 나 그래도 공부 좀 했다고 하는 여잔데 한양대학교 보험학과 나왔으면 그래도 320점 만점에 284점 맞게 들어갔는데 공부는 공부 좀 했다고 하는 여잔데 겁나 싫더라고요. 대한항공 13년 비행을 했고요. 그다음에 높은 직급은 아니었어요. AP로 있어서 부사무장 직급을 했고 만 시간 그래도 비행을 탄 여자 면접의 여왕 최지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뭐 많은 시간을 좀 저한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다음에 페이스북이나 뭐 이렇게 인스타그램 좀 많이 보시죠. 그래서 많이 올렸는데 반응이 <laughs> 뜨거워서 이번에도 한 번 더 하자 해가지고 사실 할까 말까 많이 망설였는데 어제도 탈락의 아픔을 좀 많이 느꼈던 친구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아마 오늘 마지막 하고 한 번 더 합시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제가 힘들어서 아마 안 할 거예요. 다음 주부터는 또 저도 4월 개강을 시작하고 제 반 시작해야 되고 기본반을 시작해야 되고 또 이제 수업도 해야 되고 자기소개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시지만 1대1로 저한테 문자를 보는 것 같지만 사실 하루에도 100통이 넘는 문자와 지금도 이제 기본반 뭐 이렇게 수업 문의 나오잖아요. 사실 웃고 뜰 새가 없어요. 웃고는 있지만 머리는 굉장히 막 스피드로 나가고 있어서 제가 오늘도 어떻게 대한항공 13년 비행을 했고요. 그다음에 높은 직급은 아니었어요. AP로 있어서 부사무장 직급을 했고 만 시간 그래도 비행을 탄 여자 면접의 여왕 최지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뭐 많은 시간을 좀 저한테 할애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다음에 페이스북이나 뭐 이렇게 인스타그램 좀 많이 보시죠. 그래서 많이 올렸는데 반응이 <laughs> 뜨거워서 이번에도 한 번 더 하자 해가지고 사실 할까 말까 많이 망설였는데 어제도 탈락의 아픔을 좀 많이 느꼈던 친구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아마 오늘 마지막 하고 한 번 더 합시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제가 힘들어서 아마 안 할 거예요. 다음 주부터는 또 저도 4월 개강을 시작하고 제가 시작해야 되고 기본반을 시작해야 되고 또 이제 수업도 해야 되고 자기소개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시지만 1대1로 저한테 문자를 보는 것 같지만 사실 하루에도 100통이 넘는 문자와 지금도 이제 기본반 뭐 이렇게 수업 문의 나오잖아요. 사실 웃고 뜰 새가 없어요. 웃고는 있지만 머리는 굉장히 막 스피드로 나가고 있어서 제가 오늘도 어떻게